백승욱이고요. 저는 독실한 신자입니다. 내가 주님에게 받은 사랑이 너무나 큰데 내가 과연 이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을까? 저기요.
Just keep walking, man. Just keep walking.
저기요.
No, just keep walking.
한글로 해주세요.
쭉 가면 돼.
이렇게.
<laughs>
야, 민간아 뭐해?
<laughs> 무중력 춤을 추고 있어. 물 위를 걸을 수 있지.
그런 것도 있어? 그거 어디서 배운 거야?
허경영을 세 번 불러봐. 너도 물 위를 걸을 수 있어.
우리는 하나님밖에 걷지 못한다고 난 배웠는데.
즉시.
어.
물 위를 걸어봤어야죠.
아, 우리 집에 내가 좋아하는 룬순이가 살고 있는데 내가 룬순이를 위해 내가 선물을 준비했어. 이걸 어떻게 전해줄까? 안녕 룬순아. 내가 오랫동안 너를 좋아했어. 내가 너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는데 받아주겠어?
꺼져.
야, 니 누구?
예, 누구세요? 예?
어?
예.
니 왜 일로 오고 있노? 나한테 돈 주려고 일로 왔나?
아, 저 아니요.
어? 좀만 나 이만 해봐라.
아니, 돈이 없는데요.
탈탈 털어봐라. 니 10원 나올 때마다 한 대씩인데. 어? 죽을래?
아니요, 죄송해요. 제가 돈이 없어요.
자식이 안 되겠네 이거. 야, 야.
아.